안녕하세요. 금주 전략상품 소개를 맡은 NH투자증권 상품기획부 박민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상품은 KB 미중 AI테크 목표전환 증권투자신탁 제2호 주식혼합형 펀드입니다. 최근 AI 산업은 생성형 AI를 지나 자율주행, 로봇 중심의 물리적 AI 시대로 빠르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데이터를 처리하는 걸 넘어서 현실에서 직접 작동하는 AI가 산업의 주류로 자리 잡고 있는 시점입니다. 미국과 중국은 이런 변화의 중심에 있으며 각자의 방식으로 AI 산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 펀드는 양국의 AI 기업에 투자하면서 국내 우량 채권도 일부 편입하는 주식 혼합형 상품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설정가 대비 8%, 즉 수정기준가 1,080원 도달 시 수익을 확정하고 채권 재간접형으로 자동 전환되는 구조입니다. AI의 다음 성장 사이클에 선제적으로 투자하고자 하는 분들께 전략적으로 제안드릴 수 있는 상품입니다. AI 산업은 크게 두 가지, 기반 기술과 응용 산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중국은 이 구조 안에서 서로 다른 강점을 보이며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미국은 AI 반도체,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같은 기술 인프라 전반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들이 AI의 기본 틀을 만들어가고 있죠. 반면 중국은 자율주행 로봇, 스마트 제조 등에서 실제 산업에 AI를 빠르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BYD, 샤오미, 호라이즌 로보틱스 같은 기업들이 물리적 AI의 상용화를 이끌고 있는 대표 사례입니다. 이 펀드는 이 두 국가의 산업 역할과 value chain을 나눠서 보고 기반과 응용, 미국과 중국에 고르게 투자하는 전략을 씁니다. 특정 분야나 국가에 편중 없이 입체적으로 접근하는 게 큰 강점입니다. 이 펀드의 포트폴리오 구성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30개에서 40개 핵심 종목만 선별해 압축 투자합니다. 테마에 확신이 있는 종목에 집중하면서 분산 효과는 value chain과 지역 분포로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산업 비중은 기반 기술과 응용 산업을 각 50%씩, 국가 비중은 미국과 중국의 각 50% 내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실제 비중은 미국 60, 중국 40 수준에서 시장 상황에 따라 조정됩니다. 이처럼 기술축과 지역축을 교차 분산함으로써 리스크는 줄이고 구조적 성장은 제대로 담아내는 전략입니다. 이 펀드는 기준가 1,080원, 즉 설정가 대비 8% 수익 달성 시 주식 자산을 전량 매도하고 채권 재간접형으로 자동 전환됩니다. 수익을 확정한 뒤엔 안정적인 자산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성과를 자동으로 잠그는 구조, 즉 수익률 관리가 매우 용이합니다. 무엇보다 환매 타이밍에 대한 고민을 줄여준다는 것이 강점입니다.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전환되고 도달하지 않더라도 언제든 수수료 없이 환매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즉 수익률과 유동성 관리가 모두 편리한 구조로 시장 타이밍을 예측하거나 실현 시점에 따로 신경 쓰지 않아도 투자자가 원할 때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AI 산업의 다음 흐름에 선제적으로 접근할 시점입니다. KB 미중 AI 테크 목표 전환 펀드를 통해 성장성과 안정성을 함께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